자, 413페이지 정화 보겠습니다. 정화. 억눌렸던 감정을 드러내다. 초기 정신분석에서는요, 손이 마비되고 귀가 안 들리고 이런 사람들한테 그 무의식에 있는 내용들을 딱 떠올려주면 이 사람들이 억눌렸던 감정이 월컥 올라오면서 감정을 다 표출하고 이런 증상이 사라지는 일이 놀라운 일이 많았어요. 그런데 성격이나 대인관계 문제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오면서 달라진 거예요. 어떻게 달라졌냐? 반복되는 대인관계 패턴은 억눌렸던 감정을 한번 토로한다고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성격이나 대인관계 문제일 경우에는 감정적인 정화만으로는 부족하고 인지적으로 자신의 문제를 깨닫고 계속 변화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, 그게 바로 훈습입니다. 훈습. 네, 약간 용어가 좀 익숙하진 않으시죠? 414페이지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보시면 훈습하고 영어가 워킹 스루, 철저하게 처리하기, 이게 이제 훈습인데요. 정신분석이 성격 문제를 변하는 데 있어서 오랜 치료기간, 5년, 10년, 15년을 얘기를 하는 것도 훈습 과정이 길기 때문입니다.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불안을 가진 내담자가 저런 관계를 통해서 아, 지금까지 내 문제가 반복됐던 거에는 내 이유도 있구나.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수도 있지만 다 싫어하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고 합시다. 그리고 옛날 생각해서 감정이 월컥 올라서 울었어요. 근데 여전히 이 친구는 여전히 공격적이에요. 그렇겠죠. 늘 비난당하면 자기를 목에서 늘 이제 그 무장을 하다가 상대방을 공격했으니까. 자동적으로 몸에 배인 습이 나와서 다른 사람을 공격하지만, 그래도 예전에는 사람들이 날 다 싫어한다는 생각 때문에 무조건 공격했다면 이제는 아, 내 이런 반응이 사람들로 하여금 나한테 더 나쁜 감정을 가지게 할 수 있구나를 알잖아요. 근데 한 번에 안 바뀌지. 그래서 그 아는 것과 내가 현재의 감정 사이에서 계속 균형을 맞춰가면서 그런 생각과 계속 싸워가고 계속 행동 변화를 끊임없이 유지해야 하는 게 바로 훈습입니다. 많은 분들이 상담하면은 정화만 생각하세요. 정화가 치료의 기법이라면 얼마나 좋을까? 치료의 기법이라면. 근데 한 번 운다고 해결되진 않아요. 나도 그러면 좋겠어. 두 번 울어 해결되면 좋겠어요. 아니, 10번으로 해결되면 좋겠어. 100번, 1000번, 10,000번으로 해결이 안 돼요. 왜? 오랫동안 쌓여왔던 반복되는 패턴이고 내 말투와 생각 패턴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거랑 계속 싸우는 것들이 사실은 상담에서 더 오랫동안 씨름해야 되는 일이다라는 겁니다.